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수요 말씀 전하게 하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신실하신 감사드립니다. 이 미련한 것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다시금 보겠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특별히 이십일 절 말씀, 오늘 말씀의 주제로 삼습니다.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서로 연결하여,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우리 건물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인데 서로 연결하여서 주 안에서 또 성전이 되어간다는 말씀은 우리 작은 성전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서로 연결한다는 주제를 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미 지난 시간에 이 교회의 기초에 대해서 잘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은 이십 절에 나와 있는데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는 것인데, 그러나 그보다 더 본질적인 것은 이미 말씀드렸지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머릿돌이 되신 그 교회, 그리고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이러한 그 바른 교회, 그 아무렇게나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기초와 터가 바른 이 교회를 우리가 세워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대로 말씀에 순종해서 저희들이 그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예수님께서 그 친히 모퉁이 돌이 되어주셨는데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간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서로 연결한다는 의미를 통해서 우리가 사도들과 선지자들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교회가 과연 구체적으로 어떤 교회인가, 그리고 예수님이 친히 모퉁이 돌이 되신 교회가 바로 어떤 교회인가, 그것을 오늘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도들과 선지자들 터 위에서 서로 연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친히 모퉁이 돌 이 중심에 의해서 서로 연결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연결한다는 뜻에 먼저 이 연결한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기 때문에 예수님과 연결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어떤 교회든 교회의 출발점이 현대교회는 이것이 다 이상하게 다 되어버렸는데 초대교회로 우리가 돌아가야 됩니다. 교회의 출발은 이 어, 서로 연결하는 것인데 먼저 이 친히 모퉁이 돌이신 예수님과 먼저 연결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연결되어진 사람들이 모여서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바른 교회, 그리고 우리 바른 정말 그 교회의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와 먼저 연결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각자가 먼저 예수님과 연결된 그 믿음, 이것이 참, 참으로 교회를 세워가기 위한 선결, 선결 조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연결된다는 것은 이렇게 건물에 무생물에 이런 그 건물로 이런 기, 기관이나 이런 건물로 연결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지만은 산돌이시고 생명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연결된다는 것은 우리가 그냥 신조로, 교리로, 또 종교로 이렇게 우리의 믿음으로 아니면 지적인 것으로 우리의 지식으로 머리에 생각해서 그렇게 해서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우리가 삶 속에서 체험하고 예수님의 생명에 연합해서 사람, 연합한 사람들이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 이것이 출발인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선결 조건은 교회가 시작하는 선결 조건은 우리 각자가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된 사람들이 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냥 교리만 믿고 머리에 지식 갖고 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예수님을 생명으로 체험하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을 모셔드려서 예수님과의 관계성이 있는 사람들이 교회를 이제 세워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초입니다. 이 기초가 잘못되면은 여기에 풀이나 뭐 지피나 이런 것으로 아무리 세워놔도 겉으로는 화려해 보여도 결국 그 불같은 시련이 닥치고 이 마지막까지 끝까지 가봐야 되는데 끝에 가면은 이런 것이 공력이 다 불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생명에 우리가 연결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는 교회가 바로 세워져 갈 수 없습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말씀하기를 겉으로는 역사 속에서 화려해 보이고 대단해 보이는 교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끝에 가서는 그 공력이 다 불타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 화려한 교회도 아니요, 또 뭔가 되는 것처럼 사람들에게 이렇게 그 요란하게 또 뭔가 근사하게 이렇게 보이는 교회가 바른 교회가 아니라 정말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의 생명과 연결되어져 있는가, 어떤 불시험이 와도 이것이 무너지지 않고 예수님이 반석 위에 그 교회를 세워, 그 세워주신 것인데, 예수님의 반석에 우리가 그 창수가 나고 홍수가 나고 그 풍랑이 일어도 여러 가지 재난이 있어도 견고하게 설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생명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예수님이 포도나무신데 그 생명에 우리가 접붙임을 받아서 그 생명을 받아서 우리가 절로 열매를 맺고 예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시고 친히 머릿돌이 되시고 이 예수님의 생명에 저희들이 그, 그 관계를, 인격적인 관계를 갖는 것이 너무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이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데, 그러면 사람들이 아, 왜 어떻게 인격적인 관계를 맺느냐? 이건 뭐 주관적인 체험일 수도 있고 어떤 때는 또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계신 것도 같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예수님을 내가 정말 모시고 살고 그분이 내 삶의 주인이 되는 삶이 과연 있는가? 이렇게 반문하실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것은 거기서 출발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생명으로 모신 사람들은 먼저 무엇이 이루어지냐면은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습니다. 복음이 비춰서 하나님 말씀이 비춰서 내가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걸 깨닫고 그래서 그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아니면 아무 소망이 없는 존재인 걸 깨닫습니다. 죽으면 심판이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고 내 인생에는 아무 소망이 없고 내가 잘 살고 내가 괜찮게 살고 인생을 살아간다고 이게 생각했는데 그것이 아니라 참으로 참으로 이 소망 없는 죄인이고 예수님의 보혈이 아니면, 예수님이 붙들어 주지 않으면, 예수님이 주인이 되지 않으면 나는 인생의 의미도 없고 살 수도 없고 아무런 그, 이 가치가 없는 것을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우리 육적인 자아에 속고 우리 자기의 죽을 때까지 이 죄성의 이 이기적인 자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 가지 정말 그래서 주 안에서 이렇게 자라나가는 것입니다. 성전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옛사람의 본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맺어지고 생명이 있다는 것은 먼저 회개의 복음을 듣고 우리가 예수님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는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은 이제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해서 그 예수님으로 거듭나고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이 참다운 그리스도인이 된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인이 교회를 세워나갈 때 그것이 흔들리지 않는 기초가 되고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성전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니라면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것은 제가 앞으로도 그렇고 과거도 그렇고 참 드릴 말씀이 많습니다. 이 세상의 학문적인 것, 세상의 지혜, 여러 가지 일들로 우리를 현혹하는 것이 많지만 에, 결국은 예수님의 보혈이 아니면 우리가 아무것도 될 수 없다는 걸 깨닫고 이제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해서 예수님이 성령님으로 내 속에 들어오셔서 그래서 주님으로 거듭나서 이 주님과 살아있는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주님만을 의지하고 살아가시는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초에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과 이렇게 생명의 관계가 되면은 이제는 우리 서로의 이 관계성이 서로 연결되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서로의 연결되는 이 관계성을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이 서로 연결되는 관계성은 이것은 아, 이렇게 뭐 어떤 그 영어 성경에는 그냥 무슨 용접을 하듯이 이렇게 그 연결하는 것으로 이렇게 표현되는데, 그런 무생물적인 개념보다는 정말 이것도 생명에 충만한 서로 연결된 하나가 된 이러한 그 하모니와 조화를 이룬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킹제임스역이나 영어의 그 뜻과 킹제임스역의 뜻과 또 원문의 헬라어 원문의 뜻도 이것이 딱 이가 맞아서 이게 그 이 프레임이 딱 정확하게 딱 맞아서 함께 이렇게 꽉 짜여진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옛날에 돌집 같은 것도 못 같은 거 쓰지 않고 딱 맞춰서 짓고 나무도 다 끼워서 맞춰서 딱 연결돼서 완전히 그 다 끼워 맞출 수 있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용접하는 것도 아니고 억지로 끼워 맞추는 것도 아니고 이것이 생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서로 연결한다는 것은 우리의 생명이 정말 오케스트라가 연주되듯이 한 음악에 여러 가지 악기가 있지만은 한 음악을 연주하고 각각 각각 자기의 그 완벽한 그 역할들을 감당합니다. 그래서 하모니와 조화를 이루듯이 이렇게 해서 그 생명 안에서 자기 자리에서 이렇게 그 예수님의 생명 안에서 우리가 서로 연결돼서 하모니와 조화를 이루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그러함으로 인해서 우리 교회가 세워져 갈 수 있는 이러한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뜻은, 이 원어의 뜻은 이 한 단어에 세 가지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함께, 그 다음에 투게더죠. 함께, 조인트는 이게 연결된 것이고, 그 다음에 choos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으셔, 선택되어서 골라서, 이게 골라서, 예, 그래서 함께 이것을 연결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서로 연결한다는 뜻은 뭐냐면은 그, 이, 그 건물을 짓는 사람이, 건축자가 이 돌이나 이 재료들을 선택하는 것으로부터 출발합니다. 그래서 이 선택의 의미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집을 지을 때 건축자는 아무거나 아무 돌이나 갖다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갖다 짓지 않습니다. 필요한 돌을 그것을 선택을 해서 choose를 해서 그래서 그 집을 짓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파트를 그 집에 소용되는 이러한 부분 부분들을 재료들을 다 선택해서 그래서 그, 그 집을 짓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그 성전을 하나님 뭐 계시는 예수님이 그 모퉁이돌이 되신 그 머릿돌이 되신 그 성전을 지어갈 때는 아무 돌이나 그냥 갖다가 아무렇게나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희들도 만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저희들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구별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쓰임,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 멸망할 세상에 그냥 휩쓸려서 멸망할 하나님을 떠난 우리들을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는 그 성전으로 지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이 선택하신 것에 대한 확실한 그 이 깨달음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교회 나올 때 내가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이러한 것이 없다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모퉁이 돌도 안 되는 것이고, 에, 우리가 이 세상과 구별된 이 교회의 모습에 바른 기초에 그, 그, 에, 그 집을 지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우리 개개인을 다 특별하게 다 하나님께 선택하셔서 나를 고유하게 선택하셔서 이렇게 그 주 안에서 서로 연결해서 성전이 되어가는 이러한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는 은혜가 정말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이렇게 이제 지어가는데, 그렇다면 또 한 가지 포인트는 뭐냐면은 이 돌들은, 이 재료들은 다, 다 크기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똑같은 것이 없습니다.
그 사도 바울이 그 몸의 지체로 이것을 그 설명을 했는데 손, 발 이게 다 다르지만 한 몸에 붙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 모든 것이 똑같지는 않습니다. 다 다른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주 고유하고 다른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세워갈 때 잘못된 신앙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건 뭐냐면은 모든 사람들을 다 똑같은 신앙 형태로 몰아가는 것은 그건 잘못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단 같은 경우에 보면 똑같은 옷 입혀서 줄 쫙 세워갖고 같이 다 엎드려서 똑같이 기도하게 하고 이런 것은 정말 보기만 해도 끔찍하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은 정말 제정신이 아닌 그 잘못된 영에 속은 이단의 모습입니다. 이 교회는 다 아름답게 꽃이 다 다르고 이렇게 그 저 악기가 다 다르지만 하모니를 이루듯이 다 이렇게 하나라도 똑같은 것이 없습니다. 다 고유한 생명을 가지고 그 우리가 이 세워나가는 것이고, 그 특별히 이 약한 지체 또 귀하게 여기고 손이 발더러 뭐라 그럴 수도 없고 발이 손더러 뭐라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다 예수님 안에 있는 그 지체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같이 다 방언해야 된다, 방언 연습시키고 이런 것들도 교회를 잘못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교회는 다 막 선교해야 된다, 다 선교지에 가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 죄를 용서해 주지 않으신다. 이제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이제 이런 예들을 다 말씀해 주는데 이런 것들도 다 잘못됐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도 쓰시고 저렇게 쓰시고 다 고유하게 쓰시는 거지 다 선교사가 아닙니다. 다, 다 뭐 말씀 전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다 각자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욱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것, 드러나지 않는 것이 때로는 더 중요하다고 얘기합니다. 아, 그, 그 교회의 역사 속에서 이름 없이 드러나지 않은 하나님의 그 귀한 종들을 얘기합니다. 역사 속에서 유명하게 드러난 사람들보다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항상 기도 속에 살아간 사람들이 있고요. 그리고 주님과의 그 깊은 관계성 속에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기초를 놓고 주님과만 교통하며 살아간 이러한 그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또 그 귀한 이러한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 막 예수 복음 전에서 똑같은 얘기를 하고, 여러분 사실은 뭡니까? 제자 훈련이나 뭐 전도 훈련이나 이런 것들 다 잘못된 것입니다. 그런 것은 옳지 않고 로이드 존스 목사님도 말씀하고 저도 이것을 어릴 때부터 깊이 공감하는데, 에, 그 믿음은 그냥 때로는 잘 들어주고 또 이게 은사에 따라서 에, 선행을 베풀고 이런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다 똑같이 그냥 어떤 그 특별히 한국 교회는 이렇게 같이 집단적으로 뭘 정형화시키고 그것을 일률 천편일률적으로 하기가 쉬운데 저희들은 그러지 않고 하나님과의 그 고유한 관계를 존중해줘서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연결한다는 이 뜻, 이것은 뭐냐면은 서로 같지 않다는 뜻이 무슨 말씀이냐면 이건 뭐냐면은 서로 비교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오히려 귀하게 여기시는 것은 가장 겸손한 자, 정말 그 믿음을 뭐 크게 큰 소리 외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그러나 예수님의 생명 안에 하나님 말씀을 받고 그 교회를 그 진실하게 세워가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이러한 그 교회를 바로 세워가는 이러한 모습이고 이것이 서로 연결하는 바른 모습인 것을 말씀해 줍니다. 또한 이것뿐만 아니라 그 영국의 이제 중산층 교회를 보니까 이 사람들은 말도 훈련돼 있고 또 생활도 훈련돼 있고 상당히 그 수줍고 조용하고 굉장히 아주 사람들이 젠틀합니다. 근데 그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제 도덕적으로 조용하고 뭐 이렇게 다 이렇게 그 아주 세련되고 평강하게 또 겸손한 모습으로 이렇게 보여지는 그러한 것에 또 전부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복음을 또 강하게 전하는 사명자로도 그 쓰임도 받고 이렇게 저렇게 다 쓰임 받는 것이지 그것이 아주 이상적이고 좋다고 그래서 그런 형태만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 판단하고 보시기 때문에 우리는 판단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의 보혈 통해서 그 은혜를 깨달은 사람들이 이제 교회를 서로 귀하게 여기고 무엇보다 겸손한 것이 중요합니다. 겸손하게 낮은 자리에서 섬기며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 이것이 서로 연결하는 깊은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저희들에게 또 한 가지 좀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뭐냐면은 그 원리는 우리가 이렇게 준비되고 또 이렇게 그 지어져 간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모습을 갖춰가는 걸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축자가 아, 이렇게 그 돌을 주워다가 그냥 바로 그것을 정말 이렇게 딱 맞게 끼울 수가 없습니다. 다 정으로 이걸 다듬어야 되고 여러 가지 그 작업이 필요한 것입니다. 준비도 필요하고 모양도 갖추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희들도 처음부터 다 성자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를 알고 우리가 회개할 줄 알기 때문에 겸손한 성도들이 우리가 모난 부분들을 이렇게 다듬어서 서로 교회에 맞춰가며 이렇게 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렇게 정으로 그 다듬을 때 얼마나 아픕니까? 또 이 가지를 칠 때도 그 아픈 거죠. 그러나 뭡니까? 참 생명을 얻기 위해서 그 주님께서 우리를 필요한 걸 쓰시기 위해서 교회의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그, 그 참된 모습으로 세워져 가고 우리를 그렇게 삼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 볼 때 정말 징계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그 다듬으시고 이러한 것은 정말 복입니다. 하나님 사랑하신 자들이 그렇게 하지 버린 돌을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것을 그 성전에 맞게 이렇게 건물에 맞게 다듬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신앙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다, 우리를 다듬어 주시는 이 은혜를 생각하는 것이 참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것을 어떻게 다듬느냐? 그 로이드 존스 목사님도 말씀하시고 우리가 다듬어지는 그 기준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preaching과 티칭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 이건 사도들과 선지자 터 위에 세웠다고 했는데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나를 자꾸 쳐서 복종시키고 나를 다듬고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이 복음에 이렇게 그것, 그것이 중심이 돼서 그것이 나를 다듬는 도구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외의 거로는 다듬어지지 않고 그것은 우리를 잘못된 것으로 만드는데 정말 하나님의 그 성전이 서로 연결해서 서로 이것이 잘 맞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으로 다듬어져야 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서도 부부가 서로 잘 맞고 이 가족들이 서로 잘 맞고 이 가정교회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날마다 다듬어야 됩니다. 저희들의 혈기와 저희들의 그 욕심과 또 저희들의 모난 것과 이런 것들이 서로 서로 가족이 남편과 아내가 또 자녀와 부모가 또 이 가족 형제가 이렇게 서로들 이 주 하나님 말씀으로 이렇게 다듬어 나갈 때 그때 아름다운 화목한 가정이 되고 아름다운 가정교회가 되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이렇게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정말 다듬어져 나간다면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건물이 되고 또 어떤 풍파가 오고 시험과 환난이 닥치고 불시험이 닥쳐도 끝까지 견디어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영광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고 그것은 우리 힘이 아니라 우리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우리 삶을 이끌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는 그분께 순종하고 그분께 우리가 그, 그분의 말씀에 청종하며 그분께 배워가며 하나님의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들의, 저희들의 교회도 이제 어떻게 세워져 나갈지 정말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말씀 허락하신 이 생명의 교회를 저희들이 이제 새롭게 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이러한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